보아하니 계획이 어느 정도 잡혔나 보군.
신호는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명령을 내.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잘못된 길을 걷고 있구나.
스스메!
여기는 내게 맡겨라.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잠복 개시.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저기 시야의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
화산재 속에는
속전속결!
사키주.
앞으로 전진하겠다.
명령을 내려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
언제까지 처리하면 될까?
후, 준비 완료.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신호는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
아직도 생각 이곳에서 감정은 아무 의미가 없어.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잘 알고 있어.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아직도 네가 누군지는 네 무기로 알려주도록.
저기 시야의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
언젠가는 나도 너처럼 나아갈 방향을 확실히 알고 싶어.